도구는 그대로입니다. 아주 그대로 다 두고 이렇게 몸만 이렇게 내려다본 모습인데요. 이 아래쪽은 창고들이 주. 안녕하세요, 노루부입니다. 오늘은 경북 문경을 찾아왔는데요. 또 문경 깊은 오지를 찾아서 떠나보도록 할 텐데요. 오늘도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. 그리고 아직도 구독을 깜빡하고 계신 분 계시죠? 자, 구독 버튼 한번 꾹 눌러주이소. 자, 그리고 힘차게 직진도 한번 외쳐볼까요? 직진! 오늘 또 오지를 촬영 중에 만난 아, 목조주택인데요. 이 목조주택이 지금 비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영상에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보니까 음, 이런 집이 비어 있기가 조금 그런데 이 어떤 연구로 이렇게 비어 있는 건가요? 아하, 여기도 상당히 오래전에 비어 있었던 것 같은데요. 아이고야, 주인장의 흔적이 상당히 많은데, 아, 딱지들이 상당히 많네요. 아이고, 문이 열리네요. 잠깐 안을 한번 볼까요? 아이고야, 이야, 어떤 사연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여기 달력이 이천이 년 얼마 안 됐는데, 이야, 야반도주를 한 것 같은 그런 형식인데, 집은 잘 지었는데, 집은 아주 잘 지어놨는데 이렇게 어, 냉장고 안에도 잠깐 실례 좀 할까요? 아, 또 막 쥐들이 들어가가지고 엉망이네. 어, 야, 목재로 해가지고 집은 잘 지었는데 이게 집이 이렇게 비어있는 이유가 여기도 문 앞에 보니까는 무슨 우편물 딱지가 상당히 많이 붙인 지가 오래됐는데 여기도 아마 경매나 공매 같은 걸로 이게 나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. 아, 이런 집이 어떻게 이렇게 비어있죠? 아주 엉망이네요. 사-, 여기 많은 사람들이 들어왔다가 가고 한 흔적들이 있는데, 음, 아, 또 거미줄 보십시오. 이게 아주 오래전에 이렇게 각종 우편물도 상당히 많고, 아, 살림도구는 그대로입니다. 아주 그대로 다 두고 이렇게 몸만 싹 빠져나간 그런 모습인데요. 요 위에는 또 한번 올라가 봐야 되겠죠. 아, 책도 이렇게 많이 있고, 아, 또 사람 발자국토가 상당히 많이 난 거 보니까 여기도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가고 했는데 집을 보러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아요. 이게 아마, 어, 참 찾아봐야 되겠네요. 이것도 경매나 공매로 나온 것 같은 느낌이 딱 드는데요. 이렇게 멋진 집이 이렇게 공실로, 아, 실례합니다. 아, 옛날 주인장에 그냥 그대로 고스란히 다 남아있는, 음, 그런 모습입니다. 아이고야. 어, 시계는 지금 두 시 오 분이 좀 넘었고요. 달력은 위에도 이천이십이 년 유월. 아, 이건 다락방으로 이렇게 이 편백나무 같은데 나무 냄새가 아주 좋네요. 아, 여기서 아, 아, 여기 한번 볼까요? 아, 이 데스크에서 이렇게 내려다본 모습인데요. 이 아래쪽은 창고들이 주종을 이루고 있고, 아, 그렇습니다. 통나무로 해서 지은 그런 집입니다.
아, 이렇게 닫아놓고요. 집은 이렇게 통나무로 했어. 집은 지었는데, 이야, 참 안타깝네요. 어찌됐든 간에 완전 모든 살림살이가 그대로 다 이렇게 두고 몸만 그냥 홀연히 떠나버린 멋진 통나무 빈집을 지금 영상에 한번 담아봤는데요. 요 옆에도 뭐가 건물이 하나 있는 것 같은데요.
이 빈집은 혹시나 또 경매나 공매로 나왔을 개연성이 많은 것 같은데 법원 사이트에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고 만약에 나왔다면은 물건 번호를 설명란에다 명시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저 뒤에는 높은 산이 있고, 어, 여기도 무슨 창고 용도로 사용을 하려고 지었던 것 같은데요. 요 안에는 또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요 문이 열려 있습니다. 뒤에는 다 사과밭이고, 아우, 시간, 아, 여기가 사과 농사를 지었던 그런 사과 농사 창고로 이렇게 활용을 했던 그런 곳이네요. 아, 그 안에는 황토로 했어. 황토 백돌로 하고, 아, 잘 지었네요, 창고도. 밖에만 다른 판넬로 이렇게 붙였지 안에는 전부 다 이렇게 황토로 했어. 지은 그런 창고입니다. 밖에는 이렇게 어, 아스팔트 싱글인가요? 이런 걸로 마감을 했고, 안에는 황토로 지은, 어, 문을 닫아놔야 되겠죠. 이렇게 문이 열려 있는데 다 부서졌네. 음. 이곳도 이렇게 비어져 있는 이유가 아마 안타까운 사연이 있어서 이렇게 비어진 것 같은데요. 아무쪼록 어, 이곳도 주인이 빨리 하루빨리 원상 복귀가 돼가지고 사람 훈기가 나는 그런 집으로 다시 거듭나기를 기대해 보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